어, 우선 지수함수가 나와 있지요. 지수함수 t가 영이 아닌 실수 t에 대해서 y는 로그 이엑스 함수, 로그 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어, 이거 니들 안 풀어준 거 맞냐? 왜 풀어준 거 같은?
쌤 이거 나눠준 게 삼 강부터예요?
아니, 일, 이, 삼, 사 강 다. 다 있어. 시험 범위 끝까지 다 있어. 해도 돼? 응. 밑이 이면 증가함수야.
잠시만요.
이게.
아,
야, 근데 이거 나 왜 자꾸 풀어준 거 같지, 이거 예전에? 안 푼 거 맞지? 안 푼 거 맞지, 너희들?
수특을 한 적이 없긴 해요.
안 했어요, 안, 저 안 했어요, 이거.
그지, 그지? 아예 안 했지? 자, 보면은 얘들아, 여기서 a는 영에서 일 사이라는 게 문제 포인트인데 영에서 일 사이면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감사.
어, 감소함수여서 이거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는 y는 여기에 에이엑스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텐데 y는 t라고 하는 애가 만약에 양수가 되게 되면 여기의 값이 p고 여기의 값이 q가 될 것 같아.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음수가 되면 여기 값이 p고 여기가 q가 되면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내가 어 에프티라는 함수의 식을 쓰려고 했는데 에프티의 함수의 식은 그러면 피엑스의 좌표랑 큐엑스의 좌표를 빼서 그냥 피엑스의 좌표, 큐엑스의 좌표 이런 식으로 내가 그냥 얼추 써놓고 맨 마지막에 답 구할 때 일에서의 미분계수랑 마이너스 일에서의 미분계수니까 얘는 부호가 이제 바뀌면서 좀 조심해서 풀면 될 것 같은데 우선 x의 좌표를 알아야지 피큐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을 것 같기는 해. 얘 t가 되게 하는 x의 값 이의 t제곱 맞냐?
네.
네.
자, 그럼 이 px의 좌표 이의 t제곱 콤마 t 맞아?
아이씨. 네.
그러면 지금 얘 t가 되게 하는 x의 값은 뭐야?
H제곱.
a의 t제곱. 자, 그러면 q점의 좌표 a의 t제곱 콤마 t라고 해도 상관이 없고 이제 두 개의 x의 좌표가 둘 다 나와 있으니까 에프티의 함수의 식도 내가 이제 바로 쓸 수가 있지. 얘는 이의 x제곱 빼기 a의 x제곱에서 지금 여기에 절대값이니까 답 나왔을 때 양수만 쓰겠다라고 써도 되니? 그럼 지금 여기에 요게 엘엔의 삼의 엘엔의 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식을 한번 limit 다시 써볼게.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우선 이티면 으흐, 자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이티 집어넣는 거 맞아요? 이티, 이티? 이티, 이티 집어넣으면 돼? 괜찮아?
네.
에프티가 이걸 때 이티면 여기 아니 x 아니라 t였는데 지금 또 x 썼어. t로 썼어. t 이 자리에 이티, 이티 쓰면 여기 분모는 그냥 그대로 쓰고 f의 이티 자리에 사의 t제곱 빼기 a의 이티 빼기 아 근데 여기는 우선 t가 영 플러스니까 이거 얘 계산할 때 다 플러스라고 놓고 지금 그냥 절대값 곱해도 상관없지. 원래는 양수음수 다 구해야 되는데 이건 좀 친절합니다. 얘가 그러면 이의 t 빼기 a의 t 이거 계산하라고 하는데 얘들아 질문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ax 빼기 일 뭐야?
엘엔에이.
엘엔의 a죠. 이거 지수함수 이거 이거 뒤에 이렇게 붙는 거 맞죠? 그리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엑스는 일인 거, 이거는 일인 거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알고 있다고 했을 때 지금 여기 식 그냥 그대로 이렇게 쓰겠다는 얘기지? x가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얘 사의 t 빼기 일이랑 또 빼기 이분의 a의 t 빼기 일이랑 빼기 이의 이의 t 빼기 일 더하기 이의 a의 t 빼기 일 그냥 이거 다 쓴 게 이거 엘엔의 사 되는 거 맞아 틀려?
네.
얘는 엘엔의 a 제곱인데 또 이거를 여기 이티 이거 이거 그대로 써야 되는 거거든요. a, a의 제곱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는 거 그냥 그대로. 그러면
근데 왜 이분의 요?
그러니까 왜 이분의
미안해, 내가 갑자기 t로 쓰다 갑자기 이로 바꿨어. 아, t야.
선생님.
t. 고마워요. 자, 그치? 자, 그럼 얘가 엘엔 사 빼기 엘엔의 a의 제곱 빼기 엘엔의 이 빼기 엘엔의 a가 엘엔의 이 빼기 엘엔의 a 쓰는 거 맞냐? 맞잖아. 약분 되고. 그럼 얘는 엘엔의 a분의 이랑 삼의 엘엔의 이가 같다고 나온 식 이걸로 문제 풀기 시작한 거거든. 그럼 얘는 엘엔의 팔 되는 거 맞아?
네.
a 값 뭐야?
오분의 일.
a 값 나왔네? 그럼 a 값 나왔으니까 지금 저 식에 대입만 하면 돼.
아니야, 선생님.
우선 에프엑스 함수식을 정확히 이제 여기다가 쓸 수가 있게 되니까 f prime t, f의 t의 식이 절대값에 사의 이의 t 빼기 사분의 일의 t제곱인데 이거 f prime t 식 쓰면 엘엔의 이의 이의 t 이거 미분해서 되는 거 맞아 틀려?
네.
네?
맞죠? 자, 얘는 사분의 일에 아니 엘엔의 사분의 일을 먼저 쓸게 하고 사분의 일에 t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도 맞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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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다가 이제 일 집어넣은 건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일 집어넣어서 얘로 쓸 건데 f prime의 일은 엘엔의 아, 이 먼저 써. 이의 엘엔의 이 빼기 사분의 일의 엘엔의 사분의 일 쓰는 거 맞냐? 일 집어넣으면 일, 일, f prime의 일.
맞아요, 맞아요.
근데 f prime의 마이너스를 쓸 때는 얘에서 얘 뺀 거지. 부호 바뀌잖아. 지금 이거 이거 t의 값 음수일 때는 q의 값에서 p의 값에 해당하는 얘에서 얘 뺀다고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야 되는 거 맞지?
네.
그러니까 부호를 여기에 부호를 마이너스 이에
오. 아. 어.
마이너스 우선 엘엔의 이는 그대로 써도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숫자 뭐 돼? 이분의 일 이잖아.
네.
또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부호 플러스로 바뀌면서 사에 엘엔의 사분의 일 되는 거 맞아 틀려?
맞아요.
두 개 뺀 게 답이잖아.
네.
응, 이제 답, 답은 니들이 계산 이제 하면 돼. 이거 쭉 계산 이제 한번 해보세요.
아멘. 한 뭐야?